오직 주님의 사랑만이 우리를 통치하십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이 시간 인생 문제 시리즈 예순여덟 번째 시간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십칠, 십팔 절 우리 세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십칠, 십팔 절 이 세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 주시죠. 우리가 예수님의 양이 될 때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 되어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십육 절에 예수님의 따르는 양의 무리에 들지 못하는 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그런데 그들에게도 예수님은 내버려 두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여전히 찾고 계시고 그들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릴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십육 절 말씀을 볼게요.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그들이 예수님의 무리가 되고 예수님 안에 예수님의 목자가 목자인 예수님의 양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나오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내게 받아들여 믿음이 생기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예수님께 예수님이 목자이시고 우리가 양이 되는 방법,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그 사랑, 자신의 독생자의 목숨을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이 교회에 다니는 이들, 예수님을 아는 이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세상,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은 동일하게 있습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빛이, 태양이, 비가 동일하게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축복으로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크나큰 차이가 있죠. 어떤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태양을 보면서 불평을 할 테고, 어떤 이는 하늘에서 내리는 태양을 보면서 감사를 할 거예요. 지난주에 동곡에 있는 어느 한 곳에 잠깐 일을 하러 갔어요. 그런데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늘을 보면서 계속해서 내리쬐는 태양을 보면서 왜 이렇게 해만 떠? 라고 불평을 하는 걸 들었어요. 어떤 이에게는 그 해가 생명을 살리는 해일 테고, 어떤 이에게는 그 해가 자신을 죽이는 해일, 거, 해일 거예요. 어떤 이에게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축복이라 여길 거고, 어떤 이에게는 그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저주라 여길 겁니다. 같은 해고 같은 비고 같은 환경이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내 환경을 내가 스스로 판단하여 그것이 좋지 않은 것이다 좋은 것이라 판단하는 거에 따라서 그 환경은 동일한 조건에서 동일한, 동일하게 세상의 모든 이에게 내려갈 테지만 그것이 불평이 되기도 하고 그것이 축복이 되고 감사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처럼 세상의 모든 이에게 동일하게 내려왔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받는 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그것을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나를 향하신 목숨을 내어주신 목자의 선하신 목자라고 생각하는가의 반면에 그렇지 않다고 여겨지는 거예요. 그것을 가르고 그것을 나누는 가장 큰, 가장 기본이 되는 것, 오늘 십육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그분의 음성을 듣는 건 말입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고 나의 목자의 음성이라 여기고 그분을 받아들일 때에만 가능한 거예요. 바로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잃어버린 양들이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 빼앗겨버린 양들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으로 가버린 양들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무리 안에 들어온 양이 있는가 반면 세상에 있는 무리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여 주셨어요. 그런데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 놓았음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죄 가운데 있는 인간에게 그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요한 로마서 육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 사망 안에 들어가 있는 그들을, 죽음 안에 들어가 있는 양들을 다시 내게로, 다시 하나님께로 돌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 바로 그 죄의 값을 지불하는 것일 겁니다. 예수님은 그 죄 가운데, 사망 가운데 있는 그들을 다시 내게로 돌리기 위하여 죄의 값을 지불할 생각이세요. 자신의 목숨으로 말이에요. 그래서 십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거예요. 누구에게 끌려가서 죽임을 당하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버리는 겁니다. 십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이를 내게서 빼앗, 빼앗는 자가 있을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고 말이에요. 자신이 자신의 양을 위하여, 죽음 가운데 있는 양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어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스스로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스스로 종의 형상을 입고 내려오셨어요. 신이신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의 모습이 되어 자신의 목숨을 피조물인 인간에게 주시기로 하셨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 이제 우리가 그 사랑 안에 들어가서 우리의 목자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뭐 내어주신 그분의 무리가 되기 위하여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여야 하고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만 해요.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의 마음으로 느껴지세요? 사람을 받고 그 마음을 받고 그 다음에 그분의 음성을 들을 때에만 우리가 옮겨지는 거예요. 죄 가운데 있어요. 세상에 있어요. 세상으로 빼앗겨 버렸어요. 그러나 빼앗겨버린 그들에게조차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전히 해가 내리고 비가 내리는 것처럼 세상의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의 사랑은 동일하세요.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고 빼앗겨버린, 사망에게 빼앗겨버린, 죽음에게 빼앗겨버린 우리를 다시 돌이켜주길 원하세요. 그래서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다고요. 누가 강요한 것이 아니에요. 누가 빼앗아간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빼앗을 수 없어요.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친히 지신 겁니다. 독생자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자신의 순종으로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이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목자의 음성을 듣는 건 말이에요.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분이 내 안에 살아계셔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려면 바로 이제 우리에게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따라가는 걸 요구하세요. 내가 내 안에서 얼마나 내, 내 주도권을, 내 소유권을, 내 왕됨을 내려놓는 만큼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안에 역사하실 수 있어요. 그분의 음성이 내 안에 역사하실 수 있어요.
그분이 내 안에 살아계실 수 있게 하기 위한 그만큼 내가 내려놓은 만큼 들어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문 밖에 서서 노크하고 두드리고 계세요. 사랑하는 아들에게, 사랑하는 딸에게 문을 열어주기를 말이에요. 내려놓기를 말이에요. 예수님도 친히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여 내려오신 거예요. 누가 죽어라! 목 잡아 끌고 땡긴 게 아닙니다. 세상이 예수님을 칼로 찔러 죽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스스로 죽으신 거예요. 십칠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스스로 버리신대요. 누가 버린 게 아니에요. 십팔 절에 이를 내게서 빼앗을 자가 있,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버릴 권세도 있고 얻을 권세도 있어요. 죽지 않을 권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고 죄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그 죄값을 지불해 주시려고 스스로 오셔서 스스로 목숨을 버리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그분의 사랑이에요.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오직 그분의 사랑에 매이는 것, 바로 이것이 그분의 양이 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 가운데 있었어요. 그리고 죄 가운데 있은 동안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하여 끊어진 적이 없으세요. 그리고 그분의 무리가 되기를, 그분의 양이 되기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목숨 내어 기다리고 계세요. 그분은 나를 위하여 죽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셨어요. 도망갈 수도 있었어요. 안 할 수도 있었어요. 안 살릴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분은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로 생각하세요. 이것이 사랑이에요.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으세요. 이것이 사랑이에요. 이것이 예수님의 그 사랑이에요. 오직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매어 그분의 무리가 되게 하여 주셨어요. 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예수님의 안타까워하고 우리를 향한 사랑이 느껴지세요? 죄 가운데 빼앗겨 버렸어요. 그리고 스스로 높아지겠다. 스스로 자신의 육신과 정욕을 쫓아가겠다. 스스로 나간 거예요. 자신이 종, 자신이 왕노릇하는 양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을 안타까워하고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이들에게 끌려가는 거짓 목자에게 끌려가는 그들을 안타까워하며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위하여 내 목숨을 내어 목숨값을 지불하시고 다시 데려오길 원하신다는 거죠.
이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이제 그분의 음성을 듣지 않으셔야겠어요? 들어야 하지 않겠어요? 그분의 음성을 들을 때에만 그분께 양이 되는 거예요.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의 음성을 듣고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시는 그 순종의 낮아짐을 듣고 우리도 그분을 따라가야 하지 않겠어요? 내 안에 더 이상 내가 주인된 자리를 내가, 내가 주인됨을, 내가 높아짐을 자랑하지 않고 높아지지 않고 내가 낮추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만큼 그분이 내 안에 주인 될 수 있어요. 나를 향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 나를 향하신 스스로 목숨을 내어주신 사랑, 여러분 그 사랑이 있기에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오늘도 그분을 따라갑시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의 사랑에 매여 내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죄 가운데 내가 내 것을 주장하고 내가 높아지겠다 주장하고 내 뜻을 내가 주장하고 계속해서 내가 주인된 노릇하는 우리들을 그냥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 끝이 죽음이라 알고 계시기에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그 값을 지불하셔서 생명으로 불러주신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음성 듣고 주님의 무리가 되어 주님을 따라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내가 주장했고 내가 주인됨을 더욱더 낮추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사실 수 있게 되오니 주님 더욱더 낮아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